예, 예.
운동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응. 안녕, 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laughs> 곤쳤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허경영. 허경영. 어이구, 오늘은 왔네. 맨날 나오지 말라 그래서.
유튜브에 내 얼굴 안 나오게 좀 해줘요.
나 더 찍을 거야, 그러면 더 찍어야 돼.
안 돼, 안 된다. 진짜 안 된다니까.
나 이제 실시간 하려고 그랬는데. 뭐 이미 다 찍혔는데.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응.
일찍 들어가라 했어, 이거를.
아이, 신임이 해주셨잖아. 응, 신임 해주신 게. 드럼이 떴나봐. 드럼이 떴나봐, 드럼.
할머니한테도 드려. 할머니한테도 드려.
드럼이 떴나?
할머니 맡겨. 맡겨. 저기다 바구니가 또.
저런 상황이.
쓰기만 하면
아싸! 사양 잘한다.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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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그리고 김현주. 뭐야, 지리박
가보. 오, 예쁘다. 신신신신신이야. 정말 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반짝. 네. 신신신신신이야.
김포영성.
네, 반갑습니다. 네, 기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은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시원해. 네, 신님 나오실 때 돼. 신님 나오실 때 돼.
거기 안 들려. 동네에서 뭐라 이 말이 많아가지고 풍차가.
허경영!
네, 맞아요.
신종천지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대통령 되실 날
허경영!
다가오고 있어요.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 빨리 되세요.
이게 봉사지 뭐 다른 게 봉사요? 혼자 여러 사람 눈이 봉사지.
많아요.
마음에 맞아, 눈에 복이야, 눈이. 그럼 마음에 이 많은 사람이 봐주는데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깜짝이야. 나만 찍찍찍 참새가 왔네 했어. 참새가. 네, 참새 찍찍. 아니야, 이거 무슨 소리지? 이거는? 어? 이게 참새도 아니고? 가만있어 봐. 어디서 많이 들은 소리인데 그 소리? 가서 어떤 새가 그렇게 했지? 허경영! 허경영! 완전히 길어요. 이렇게 길어요. 아, 그거야. 왜 새떼들이 많이 올 때 있잖아요. 새떼들이. 그거 새떼들이.
너 덕분에 잘 쓴다.
그 새떼들이 다닐 때 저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그 공중에서 막 이렇게 새 많이 갈 때. 아니, 우리 애기가 땡땡 이 소리. 새 소리인데.
민아.
<laughs> 맞아요. 짹짹거려요. 엄청 짹짹거려. 그래, 저 새떼들이 다닐 때, 많이 다닐 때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갈매기인가? 갈매기 소리인가? <laughs> 어머, 너 성대모사 하면 좋겠다. 그거. 코미디.
이제 완전히 고모님이라고, 고모님 자리야. 고모님 데리고 나가는 거야. 고모님 자리야.
근데 날파리가 왜 자꾸, 날파리가 자꾸 눈으로 들어가려고 그래. 눈으로. 멈췄다. 아, 손 만졌어? 보이는데?
이제 여자들이 이제 다 남자들이 다 자리.
산을 서서 연해주라 러시아로. 뭐지 또? 권연수. 여기가 신임 강연장 공간, 지금 현재 강연하시는 공간입니다. 나중에 저기 지금 또 위에 올라가면요, 공간 자리 큰 터 있거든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IQ 무한대! 허경영! 무한대 천재!
허경영!
무한대 천재!
허경영!
105!
허경영!
여러분들은 105 맞죠?
네.
건민아.
신님 나오세요.
환영해요.
허경영!
사랑해요.
허경영!
불러 대통령.
허경영!
불러 황제.
허경영!
불러 통일.
허경영!
불러화 불러화.
허경영!
불러명 불러명.
허경영!
허경영 10번 시작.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호경씨에게 함성 쏘세요!
세계 황제 허경영, 정신 황제 허경영, 에너지 황제 허경영, 백궁 황제 허경영, 북행 열차 허경영, 에너지 열차 허경영, 백궁 열차 허경영, 허경영 열차 허경영. 김천에서 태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로 버려두고 전라영사 웬말이야. 행복하는 동방국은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한국도 아사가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허경영 행복하는 동방국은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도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세계 통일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불로 통일 허경영, 불로 황제 허경영, 불로 하늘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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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아이고, 갔나? 갔나? 갔겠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치. 가고 내일 가요. 허경영, 가도 봐요. 가도 봐요. 아이고, 이 많이 손이 그냥 완전히 저.
아이고 뭐야 또 아가씨야. 뭐 부채로 가리고 난리가 났어. 아이고 못 살아. 그거 하니까 옛날에 우리 시인님도 부채를 이렇게 갈 때 너무 예뻤는데 기억나지? 시인님께서 부채로 가릴 때 너무 예, 멋있어. 아니 전에 이거 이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있겠지만 그거는 그냥
러시아로 <laughs> 수고했습니다. 허경영 달려가자.
허경영을
앞세워 휘날리며 세계 이룩하자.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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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에너지 황제 불로 천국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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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굳이 그리 가는 나 옆에서 하고.
일꾼이들 허경영, 독군이들 허경영, 송명이들 허경영, 모두 모였어요. 허경영, 허경영 선생님 허경영, 우리들 있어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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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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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제2시대
허경영!
제도 개편 예, 주장낙원은요 제도 개편 된 다음에 옵니다.
허경영!
네. 잘못된 제도 많이 있죠? 네. 뭐 정치, 경제, 뭐 교육, 뭐 어디 어디 잘못 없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허경영 33 정책으로 완전 갈아엎습니다. 박수! 33혁명 허경영! 33 공약 허경영! 33 정책 허경영! 해가재명 허경영! 허경영! 성명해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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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허경영! 국민들이 허경영! 아직까지 허경영! 깨어나지 못해서 허경영! 허경영 시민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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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황제 허경영! 우주 황제 허경영! 백금 황제 허경영!
안녕하세요.
허경영!
백금태양
허경영!
허경영 사진 많이 갖다 붙여놓고 대화하세요. 시인이 찾아오십니다. 시인 사랑
허경영!
시인 사랑
허경영!
세계
허경영!
세계 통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세계 통일
허경영!
한국 통일
허경영!
아시아 통일 유럽 통일 세계 통일 불로 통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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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불로 황제
허경영! 허경영!
자유.
허경영! 허경영!
환영해요. 허경영. 선진가요. 허경영. 선각자요. 허경영. 선구자요. 허경영. 3종 세트. 허경영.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종합 세트. 허경영. 준비 완료. 허경영. 백궁 황제. 허경영. 우주 황제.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불로 황제. 허경영. 불로 통일. 허경영. 불로 문화. 허경영. 불로 정치. 허경영. 불로 경제. 허경영. 불로 통합. 허경영. 만사형통. 허경영. 만사형통. 허경영. 만병통치. 허경영. 만병통치. 허경영. 불로장생. 허경영. 불로장생. 허경영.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하이파이브. 허경영. 한 명 한 명에게. 허경영. 에너지 팡팡. 허경영. 팡팡 주십니다. 허경영. 감사해요. 허경영. 에너지 대통령. 허경영. 에너지 파이브. 허경영. 대통령 파이브. 허경영. 황제 파이브. 허경영. 불로 파이브. 허경영. 불로 파이브. 허경영. 축복 파이브. 허경영. 천사 파이브. 허경영. 레벨 파이브. 허경영. 에너지 파이브. 허경영. 허경영 파이브. 허경영. 대통령 파이브. 허경영. 대통령 파이브. 허경영. 황제 파이브. 허경영. 황제 황제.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이루어질 날이 허경영. 얼마 안 남았어요. 허경영. 잔소리 말고 허경영. 기다리세요. 허경영. 기다려라. 허경영. 알았어요. 허경영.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지금 당장 우리들에게 에너지 빵빵 넘치게 주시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시민님.
허경영.
나오세요.
허경영.
허경영! 세계 황제! 세계 황제!
허경영!
세계 황제!
허경영!
황제! 황제!
허경영!
황제!
허경영!
넥타이 불러요! 넥타이 불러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들어가셨어요.